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는 믿음 안에 있으면서 무엇을 믿고 무엇을 사랑하고 무엇에게 순복하고 있습니까? 인간은 사랑하는 사람에게 순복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사랑해야 주님의 뜻에 순복할 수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하면서 그 관계 안에서 기도해야 위대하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해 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험해야 그분에게서 오는 기름 부음이 어떤 것인지 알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갈망해야 합니다. 그 기름 부음 때문에 우리가 순종할 수 있고 주님을 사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님 앞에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우리에게 오기를, 그 기름 부음으로 내가 이 세상을 이기며 다스려갈 수 있기를 주님 앞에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름 부음이 와야 주님 앞에 순복하는 것이 자유로울 수 있습니다. 기쁠 수 있습니다. 자유로움 속에, 기쁨 속에 주님이 뜻을 행하는 것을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기름 부음을 갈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서로를 사랑하고 서로를 섬겨주고 서로를 세워주며 서로 서로에게 지체가 되어 영향력을 끼쳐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는 섬김과 연합을 통하여 불사조처럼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서로에게 순종하지 않고 섬겨주지 않고 자신의 뜻만을 내세우게 되면 하나님의 나라는 이루어갈 수 없는 것입니다. 서로가 서로에게 순복할 때 이 부서 저 부서에서, 이 사람의 삶에서 저 사람의 삶에서 위대하신 하나님의 기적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렇게 할 때 여러분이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아 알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서로의 손과 발이 되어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순복의 힘으로 바람같이 불같이 임하는 성령님을 경험하는 것이고, 성령의 불이 타오르는 것을 내 삶에 가지고 오는 것이고, 성령의 바람이 서로 서로에게 스며들어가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이 권위와 순종 안에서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권위와 순종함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모든 일에 연합하여 아름다운 소리를 내고 연합의 향기를 풍기고 하나님의 거룩함이 그 향기 속에 스며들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삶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갈 때 우리는 이 땅에 살고 있지만 우리의 삶 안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자이기 때문에 자유한 자입니다. 거듭난 자입니다. 분별된 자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교회 안에서 서로서로 성숙해졌을 때 우리의 손을 펴서 서로를 섬겨주고 서로를 덮어주고 서로를 돌보아주고 서로를 세워주고, 그럴 때에 그 조직 안에, 그 교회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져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기름 부음을 받고 성숙된 자는 항상 손이 펴져 있습니다. 그 손을 펴서 많은 사람들을 섬기고 그들을 세워줄 때 그들의 손이 당신을 높이 세워 올릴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나라는 관계 안에서 자유함 속에 서로 서로에게 영적인 접붙임을 이루어가는 하나님의 공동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이 먼저 행하고 자신이 먼저 세워줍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을 바른 길로, 하나님과 친밀한 길로 인도하는 그런 덕이 있는 어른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갑니다. 하나님, 저희들에게 하나님 나라에서 살아갈 수 있는 기름 부음을 주시옵소서. 저희가 이 땅에 살고 있으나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을 키워갑니다. 그 믿음 안에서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아 알게 하시고 우리들이 하는 기도가 하늘나라에 가득히 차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세워가시고 우리를 이끄시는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